네, 오늘 초대석에 우리 임준석 군을 여러분들의 그런 열화와 같은 성원에 입어서 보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와, 좋다.
임준석 서울대 가자! 야, 왜 박수 안 치는데?
가자!
야, 준석이도 왜 박수 안 쳐도? 다시 임준석 서울대 가자!
와.
오케이. 소감 한번 말씀해 보시죠. 시작하시죠. 네, 47쪽 우리 임준석 pick입니다. 임준석 pick, 이거 책 안 두고 왔냐? 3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ppose you have a chapter of economy to read. 오케이. 만약에 그 경제학 한 챕터를 가지고 있어. 읽을 경제학 챕터 한 챕터 있어. Would it be better to read the chapter four times or just once? 네 번 읽는 게 더 나을까? 아니면 한 번 읽는 게 더 나을까? If you read the chapter once, 네가 만약에 한 번만 그 챕터를 읽는다면 being careful to 땡땡땡 뭐에 조심하십시오. 끊어놓고 여기에서 답을 찾으면 그거는 그냥 찍신인 거지. <laughs> 아무것도 내용 안 나오는데, 맞죠? You will surely be able to recall more of the material than if you mindlessly read the chapter four times. 너는 확실히 recall 하면 뭘까요?
기억한다.
그러면 recall 말고 상기하다 다른 거 뭐 있을까?
Remind.
Remind 상기시키다고 기억을 끌어다올 때는 좀 다른 겁니다. 다른 거 씁니다. Re 기억을 끌어옵니다. Re 야 트
밑에 있는 거다. Retrieve.
retrieve, retrieve.
밑에 있잖아요.
어디 있는데? 아, 맨 있네. 못 봤습니다. Retrieve, 오케이. Recall more of the material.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mindlessly 부주의하게 네 번 읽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거를 더 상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면 사실은 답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선지가 많이 힘들었어요. 1번 한번 볼까? 그래도 1번 Choose only the meaningful part from the chapter. 챕터에서 의미 있는 부분만 선택합니다. 2번 Study in a silent place. 조용한 곳에서 합니다. 3번 Break down the chapter into small part before class. 작은 분류로 챕터를 쪼갭니다. 4번 Recite and ask yourself questions about each paragraph. 뭐 읽어보고 소리내서 낭독하고 각각에 대해서 질문을 만듭니다. 5번 Review the previous chapter. 이전의 거를 리뷰해 봅니다. Then recite your purpose. 그리고 당신의 목적을 소리내서 봅니다. 아, 아직 안 나왔네, 맞지? 뭐 어떻게 하면 더 좋다고 했으니까. It is more efficient, 더 효율적입니다. To spend more time reviewing, reciting, reciting 나왔네, and coding the information than passively rereading the material. Passively가 뭔 뜻입니까? 수동적으로, 수동적이게 그냥 계속 반복해서 읽는 것보다 정보를 어떻게 하는 것이 뭐 리뷰해보고 소리 내서 읽어보고 그리고 코딩 해보는 거, 코드화 시켜보는 것이 코드화 시키면서 시간을 더 쓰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여기서 나왔던 것들 중에서 쪼개는 거, 지금 1, 2, 3, 4, 5 중에서 1번 meaningful은 가능하긴 하다, 맞지? 근데 2번 silent 절대 안 된다. 2번 out. 맞지? 그 다음에 3번에 breakdown chapter. 작게 쪼개는 것도 안 나와 있어. 좋은 방법이긴 한데 여기도 나와 있질 않아, 맞지? 4번 가능하고 1번, 4번 지금 가능하고 리뷰, preview도 리뷰도 안 previous 하는 것도 넣은 적은 없어.
5번도
그러면 이제 줄어드는 건 1번, 4번으로 줄어든다. 답 1번, 4번 중 있어?
네.
네.
어, 있겠지. 갑니다. 그 다음에 then 그러고 나서 the information enter long-term memory more easily. 이제 정보가 그런 장기 기억으로 더 잘 들어가게 됩니다. Recitation 읽는 거 반복하네, 맞지? During study 읽는 동안에 소리 그 공부하는 동안에 소리를 읽는 거는 forces you to select important part of the written material. 뭐 쓰여진 부분들의 중요한 부분들을 선택하게 만들고 강요해주고 and practice retrieving 뭐 기억을 하는 거를 도와주는 거, 훈련시켜주는 거야. The information in a meaningful form 의미 있는 방법으로. You learn appropriate cues. 너는 적절한 단서를 배우게 돼. Which then store 그리고 저장할 수 있고 these cues 이 단서들은 can be retrieved upon presentation of the right stimulus. 맞는 자극으로 제시되어질 때 다시 상기되어질 수 있어. For example, a quiz question. 퀴즈까지 나왔네. 답은 4번이네. 맞죠? 그렇게 끝나는 거지.
근데 이 paragraph 있잖아요. 이게 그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요.
Recite, 그럼 준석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4번의 답에서 recite 읽으라 나왔고 ask yourself quiz 나왔고, 맞지? Question about each paragraph. 각각의 paragraph에 대해서 뭐 <clears throat> 자극이 안 나왔기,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번 볼까?
그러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건 알겠는데 마지막에 문단이 돼 있으니까.
Parts. You learn appropriate cues, which you then store. These cues can be retrieved upon presentation of the right stimulus. 맞네. 사실 그런 부분이 나와 있진 않네. 나와 있진 않은데, 그러면 역으로 우리 소거 답을 찾을 때 있잖아. 원래 이 변형 문제라서 사실 딱 정확하게 일치 수능처럼 나오진 않는다고 얘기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뭐 중복 답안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우리 비슷한 게 1번이었나? 2번이었나? 몇 번이었나?
1번.
1번 choose only the meaningful part from the chapter. 아니잖아, 이거.
아니죠. 아, 1번, 4번 남긴 했어요. 나머지를 처음에 다 빼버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싸리 4, 5번 남기고 1, 2, 3 소거하고 4, 5번 갖고 고민했었는데
5번 recite your purpose. 근데 recite your purpose는 아니지. 목적에 대해서 얘기는 아예 recite review the previous chapter.
목적 때문에 앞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Previous chapter 리뷰하라는 얘기도 없어.
근데 리뷰는 당연히 앞에 걸 리뷰하는 거 아니에요?
앞에 거는.
리뷰하고 recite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뷰하는 거는 그 부분을 리뷰하라는 거지. 읽고 있는 부분을. 리뷰가 왜 앞에 거라는 거? previous 우리 지금 이 챕터만 얘기하고 있어.
이 챕터에 넘어서는 더 앞에 챕터에 대한 얘기 언급된 적 한 번도 없어.
다 읽고 나면 그게 previous가 되는 건가?
응. 아니. 그냥 이 부분이 그냥 다 그냥 그거야. Previous는 내가 지금 챕터 한 챕터 5 챕터, 챕터 5를 하고 있다. 그러면 previous chapter는 챕터 4, 3를 봐라는 거야. 근데 그런 얘기는 한 번도 없었어. 착각하면 안 돼. 오케이?
이거 question 가지고도 답 충분히 나오잖아요.
뭐 가지고도?
마지막 그 quiz question.
그래, quiz question으로도 나와. 그리고 recite 몇 번을 반복하잖아, 사실은. Recitation이 몇 번이 반복돼. Recite는 딱 정확하게 정한 거다. Read aloud. Recite 뭐야? 소리내서 읽는 거야. 오케이? 그거는 계속해서 반복되기 때문에 recite 빠지고는 아무것도 답될 수 없어.
근데 그러니까 저 paragraph 거기서 안 나오니까 뭔가 저걸 지금 확대해서 읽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about each paragraph 각각에 대해서 질문을 해라. 뭐 그런 부분들 쪼개란 부분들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그렇긴 해. 비슷하게라도 너무 좋은데 쪼개란 부분들 뭐 important parts 나오긴 했는데 또 이게 paragraph인지 뭔지 이렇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100% each paragraph에 대한 단서는 나와 있진 않아. 근데 그렇다고 뭐 틀렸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 오케이? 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하나, 둘, 셋.